오늘 본문을 가지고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잠시 나누겠습니다. 빌라도는 유대인 무리들의 요구를 따라서 죄 없으신 예수님을 십자가 사형에 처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형이 결정되신 이후에 마태복음 27장 27절에서 31절에 보면 군인들에게 모욕과 조롱과 채찍을 당하십니다. 군인들이 조롱하기 위해 쓰여진 가시관은 예수님의 머리를 계속 파고들면서 계속 머리에서 피가 흘러내렸습니다. 채찍 끝에는 쇠가 달린 갈고리가 있어서 한 번 맞을 때마다 살이 찢겨 나가는 큰 고통을 감내하셔야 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그 군병들이 하는 모든 욕과 침뱉음까지도 당하셔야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고통 가운데 십자가를 지심이 구약의 예언에 나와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이사야 50장 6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 하나님이 예정하신 구원을 완성하시기 위해 십자가 고통, 수모, 채찍질, 침뱉음까지 모두 말씀하신 그대로 다 참고 하나하나 다 완성해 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를 향한 약속의 말씀 그대로 성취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삶의 모든 그 말씀이 완성되게 하신 것처럼 우리 삶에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말씀 그대로 성취하시는 은혜, 여러분을 향한 그 계획이 완성되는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처형 장소인 골고다 언덕으로 향하십니다. 십자가로 향하는 그 길목에서 마주쳤던 사람들이 있죠. 오늘 예수님이 십자가 길에서 마주쳤던 그 사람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시간 관계상 세 부류 사람만 보겠습니다. 첫째 인물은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입니다. 당시 죄수들은 자기 십자가를 법정에서부터 끌고 골고다까지 짊어지고 가야 했습니다. 아람어로 골고다, 헬라어로는 갈보리라고도 합니다. 골고다, 갈보리는 같은 곳이죠. 하늘 위에서 바라보면 그 지형이 해골 모양으로 생겼다 해서 오늘 33절에 해골이라 하는 곳이라고도 불립니다. 그곳까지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갑니다. 당시 십자가의 세로축, 기둥이 되는 세로축은 이미 골고다 언덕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죄수는 자신의 십자가의 가로축을 메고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많게는 30km에서, 많게는 50km에서 적게는 30km까지 가는 십자가 가로축을 메고 힘들게 가야 됩니다.
하지만 빌라도 법정에서 군인들에게 전날 새벽까지 매질을 당하셨던 예수님, 체력적으로 많이 지쳐 계셨습니다. 십자가 짊어지고 가는 것 무리였죠. 이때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함께 짊어지고 골고다 언덕까지 오르게 됩니다. 오늘 본문 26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구레네라는 지역은 북아프리카 지역입니다. 오늘날로 리비아 동부 지방을 말하는데요. 그는 북아프리카에 살고 있던 유대인입니다. 유대인, 여러 지역에 흩어져 살던 유대인들을 가리켜 디아스포라라고도 말하죠. 헬라어로 디아스포라. 그들은 온 세계 각지에 퍼져 있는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유대교 규범과 생활 습관을 지키는 유대인들을 가리켜 말하는 것입니다. 시몬이 구레네 지역에 살던 유대인으로 반드시 유대인 남성은 한 번, 1년에 한 번 반드시 지켜야 되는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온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예루살렘에 들어서자마자 예수님이 십자가를 들고 가시다 자신의 눈앞에서 쓰러지신 것입니다. 하필 그 순간에 로마 병사들은 그 앞에 있던 시몬을 가리켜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함께 짊어지고 갈 것을 명령한 것이죠. 여러분, 시몬의 입장에선 굉장히 당혹스러웠을 것입니다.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오랜만에 예루살렘 고향으로 딱 왔는데 갑자기 느닷없이 죄수들이 짊어지고 가는 십자가를 자신이 대신 짊어지라 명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7장 32절에 보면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지게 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말 그대로 얼떨결에 억지로 십자가를 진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주님을 섬길 때 이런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자발적으로 고민하고 결정해서 주님을 따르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굉장히 독특하고 희귀하신 분들이죠. 그런 사람들은 사실 많지 않습니다. 오히려 얼떨결에 전도사님이, 목사님이, 우리 구역장님들이, 또 리더들이 시켜서 얼떨결에 억지로 주의 십자가를 짊어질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어떤 분들은 형평상 주일 예배 나오는 것만으로도 정말 엄청난 십자가를 짊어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믿지 않는 남편, 믿지 않는 가정, 그래서 나오는 것도 굉장히 쉽지 않죠. 그런데 교회에 나와서 그렇게 힘들게 십자가 지고 예배하는데 뭐라고 합니까? 교회에서 이것도 하고요, 저것도 하시고요 하면서 계속 십자가를 지어줍니다. 때로 얼떨결에 억지로 그래서 십자가를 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청년들 요즘 신앙 지키기 굉장히 힘듭니다. 믿음 지키기도 힘들죠. 주일날 예배 나오는 것만으로도 굉장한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뭐라고 합니까? 특송까지 하라고 합니다. 그죠? <laughs> 십자가 지라고 합니다.
물론 우리 교회 청년들은 오늘 자원해서 나온 줄 믿습니다. 기쁨으로 나온 줄 믿습니다. 예. 그런데 때로 억지로 짊어져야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시몬도 그랬습니다. 시몬에게는 구레네에서 가족들과 함께 예루살렘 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십자가입니다. 그 원거리를 생업을 잠시 멈춰두고 가족들을 데리고 도적의 위험이 있는 그 길을 걸어온다는 것 굉장히 큰 십자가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넘어서 오늘 딱 도착하자마자 새로운 십자가가 지어집니다. 이름도 얼굴도 몰랐던 내 것도 아닌 예수님이라는 분의 십자가를 또 짊어지라고 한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얼떨결에 억지로 시몬이 십자가를 졌는데 어떻게 했을까요? 아니, 내가 여기 온데 얼마나 힘들었는데 내가 왜 이것까지 져야 돼? 내가 알지도 못하는 저 사람 때문에 왜 해야 돼? 내가 왜 하필 해야 돼? 하면서 십자가를 내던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 옆에서 십자가를 짊어지고 걸어서 예수님과 함께 골고다까지 도착을 하게 됩니다. 속으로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에이, 그냥 불쌍한 사람 한번 도와주었다. 그런데 여러분, 이틀 뒤에 놀라운 소식이 들려오기 시작을 합니다. 자신이 십자가를 짊어들였던 그분이 죽음에서 부활했다는 것입니다. 그 며칠 뒤에는 더 놀라운 소식을 그의 제자란 사람들을 통해서 듣게 됩니다. 그렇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메시아이시다. 그리고 마침내 그의 이름 시몬이라는 이름이 골고다 언덕을 향하신 예수님 사건이 있을 때마다 성경에 기록되어 그의 이름이 나타나는 축복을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시몬이 얼떨결에 억지로 짊어졌던 그 십자가가 그에게는 영광이 된 줄 믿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로마서 16장 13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멘. 여러분, 바울이 사역하는데 함께 동역했던 자들 항상 서신에 보면은 이 사람들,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을 존귀하게 대해주어라. 왜? 이들은 주의 일들을 위해서 함께 힘썼던 자이다 라고 축복을 해줍니다. 그런데 그 중에 오늘 로마서 16장 13절에 누가 있느냐? 루포와 그의 어머니도 너에게 문안을 해주어라 라고 말합니다. 마가복음 15장 21절에 보면 구레네 사람 시몬을 가리켜서 이렇게 다르게 소개를 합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인 시몬이 시골에서부터 왔다. 여러분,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한 명은 알렉산더, 한 명은 루포입니다. 그런데 그 루포가 오늘 로마서에 누구로 등장을 합니까? 바울의 귀한 동역자로 등장을 합니다. 심지어 루포의 어머니, 곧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내인 그 아내도 역시 믿음의 동역자로 문안을 해주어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날 시몬은 억지로 십자가를 짊어졌습니다. 얼떨결에 짊어졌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골고다 언덕까지 향했죠. 훗날 그의 아내와 자녀까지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고 주의 나라를 위한 믿음의 동역자들이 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억지로 십자가를 짊어지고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때로 주님이 전혀 예측하지 않았는데 예측하지 않았던 시간과 상황에 나를 부르셔서 억지로 십자가를 짊어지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계산하지 말고 순종함으로 여러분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억지로라도 십자가를 짊어지는 것이 여러분 은혜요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 십자가 끝까지 짊어지고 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부류는 여러분 바로 우는 여자들입니다. 오늘 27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28절까지 제가 읽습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그 길목에 예수님을 따르며 울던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유대 장례 문화 속에는 곡하고 애곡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여기에 등장하는 여인들은 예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애통해하면서 눈물 흘리며 골고다 언덕을 따라갔던 여인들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길은 때로 눈물을 흘리며 따라가야 하는 길입니다. 기쁨과 환희의 순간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예수님과 함께 눈물을 흘리는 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 그 눈물의 가치를 너무 귀하게 여겨주시죠. 여인들을 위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아, 나를 위해서는 안 울어도 돼. 나는 어차피 부활할 거니까 니네 인생이나 너희 자녀나 위해서 울어. 이런 말일까요? 아니죠. 29절에 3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차라리 잉태하지 못하는 여인, 해산하지 못하는 여인, 먹지 못한 아이가 복이 있을 것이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잉태한 여인이 복되죠. 일반적으로 잘 해산한 여인이 복됩니다. 일반적으로 잘 먹는 아이가 복됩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 갑자기 반대로 이야기를 하셨을까요? 차라리 그날에는 해산하지 못하는 여인, 그날에 자식이 없는 여인 복되다. 언제요? 심판이 임하는 그날에는 차라리 애가 없는 여인, 차라리 먹일 자식이 없는 여인이 더 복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반어법이죠. 여러분, 그 이유는 심판이 임하는 날이 굉장히 힘들고 고통스럽기 때문입니다. 그날에는 자식을 잃은 부모의 애통함과 비통함이 있을 거다라고 예언을 해주신 것입니다. 실제로 AD 70년에 예루살렘은 로마군에 의해서 불타게 됩니다. 무너지게 됩니다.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그날 많은 젊은이들이 죽게 됩니다. 심지어 굶주림에 처한 부모들이 자녀들을 죄송하지만 먹는 일까지 있었습니다. 그날의 예루살렘 성전에는 로마의 모든 우상 제단들이 차려지게 됩니다. 치욕스러운 날이죠. 차라리 자녀가 없는 자들이 근심이 덜할 수 있는 날, 큰 슬픔에 잠긴 자녀들이 있어서 큰 슬픔에 잠긴 자들이 차라리 내 삶이 없었으면 하겠다고 하는 날이 되어버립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위해서 십자가 앞에 눈물을 흘리는 여인들을 향해서 오셔서 앞으로 당할 고난과 재난에 대해서 오히려 눈물로 기도하고 그날을 위해서 준비할 것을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진정 울어야 할 곳을 알고 우는 자들의 눈물은 정말 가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향해 흘리는 눈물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심판과 재난을 위해서 울며 기도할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우리 인생을 위해서 나의 인생에 찾아오는 고난과 고통 때문에 우리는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그 눈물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그 눈물과 인생을 향한 애통과 고난의 눈물을 오히려 나의 삶과 가정과 우리 인생과 교회와 주의 백성들을 위해서 흘리게 하는 하나님의 고귀한 눈물이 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를 따라가다가 흘리는 눈물 주님 가치 있게 여겨주십니다. AD 70년에 있을 이 멸망의 사건을 어느 누구에게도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예수님을 따라가며 눈물 흘리는 여인들에게만 알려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눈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삶과 인생 가운데 크고 놀라운 비밀을 알려주실 줄 믿습니다. 그 억울하고 힘들고 아파서 흘리는 눈물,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적시고 주의 귀한 열매를 흘려 보내시는 하나님의 단비처럼 사용하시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마지막 부류는 예수님 좌우에 달린 행악자들입니다. 오늘 32절과 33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는 곳에 이르러 가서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 오르실 때 혼자 십자가에서 달리신 것이 아니라 좌우편의 행악자들, 좌우편의 죄인들이 함께 십자가에 오르게 됩니다. 이들은 말 그대로 십자가에 오를 정도로 굉장히 흉악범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계신 예수님은 죄가 없이 달리신 분입니다. 어제 새벽에 말씀을 나눈 것처럼 예수님은 죄가 하나도 없으신 분이죠. 원래 이 가운데 있는 십자가에 누가 달렸어야 됐을까요? 어제 나눴습니다.
지난주가 아니라 어제 나눴습니다. 1년 전이 아니라 어제 나눴습니다. 바라바입니다. 바라바. 그렇죠? 넓게는 우리지만 좁게는 어제 본문했던 바라바. 바라바가 달려야 될 그 핵심 중심 자리에 아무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달려 돌아가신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이렇게 죄가 없으시지만 좌우편에 있던 행악자들은 죄가 있었습니다. 그들의 죄를 따라 심판을 받고 십자가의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됐죠. 그런데 여러분, 십자가 위에 달린 이 두 사람, 십자가 위에까지 올라가는 것은 똑같았는데 그들의 영혼에 대한 미래가 마지막 순간에 바뀌게 됩니다. 한 사람은 그저 죽어서 지옥에 가지만 한 사람은 그 십자가 위에서 그 잠시 짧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구원을 받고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 이르게 되죠. 39절에 보면 행악자 중 한 사람은 예수님을 비방하고 조롱합니다. 네가 그리스도냐? 우리를 구원해봐라. 반면 다른 편에 있는 한 사람은 40절에 오히려 그렇게 비난했던 사람을 꾸짖습니다. 40절과 41절에 어찌하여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우리는 우리 죄에 대해서 합당한 심판을 받지만 이 사람은 행한 것이 옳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다. 예수님을 두둔해 주죠. 여러분, 그는 예수님을 이해하고 두둔해 줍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 더불어 간구합니다. 42절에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그의 진정 어린 마음과 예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은 그에게 구원을 약속해 주십니다. 우리 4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마지막 그 한마디, 마지막 믿음의 한마디, 간절함의 한마디가 십자가 위에서 그의 영혼의 길을 완전히 바꾸어 놔 버렸습니다. 한 사람은 예수님이 바로 옆에 있음에도 알지 못하고 오히려 조롱했습니다. 반면 한 사람은 바로 옆에 예수님을 귀히 발견하고 주께 구원을 구하여 마침내 주님과 함께 낙원에 이르는 은혜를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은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한결같습니다. 그러나 누구는 그 말씀을 듣고 한편에 있던 죄인처럼 끝까지 변화되지 않습니다. 끝까지 예수님께 자신을 의탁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다른 한편에 있는 자처럼 어느 누군가는 그 예수님 순간에 그 말씀을 붙들고 자신의 삶을 돌이킵니다. 자기의 길을 바꿉니다. 주님께 은혜를 구합니다. 자신의 영혼을 주께 의탁합니다. 여러분, 그런 것을 보면 우리에게 많은 것은 필요치 않은 것 같습니다.
수천 수만 마디를 들어도 수백 편을 설교를 들어도 내 영혼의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께 내 영혼을 의탁하고자 하는 마음이 전혀 없으면은 아무리 예수님을 알아도 한편에 있던 강도처럼 예수님을 조롱할 뿐이죠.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내게 주의 말씀이 없고 내가 주님을 알아온 시간이 짧더라도 주의 은혜를 구하면 단 한마디, 그 예수님의 한마디 때문에 감동을 먹고 예수님께 내 영혼을 의탁했을 때 그의 영혼이 육체는 죽을지 모르지만 그 영혼은 낙원에 이르는 은혜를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 우리 영혼을 의탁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주의 말씀이 들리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한편에 있던 강도처럼 그냥 저렴하게, 그냥 아무런 은혜도 없이 그냥 흘려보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오늘 하나님 이 말씀 아니면 안 됩니다, 이거 아니면 저 못 삽니다 라고 하면서 주의 말씀을 붙들고 내 영혼을 주께 의탁하고 있습니까? 우리 모두 주께 의탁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제라도 주님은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한순간이라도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들에게 그가 아무리 늦어도, 아무리 죄악 가운데 있어도, 아무리 십자가에 처해질 만큼의 큰 죄를 범했다 하더라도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 그의 영혼을 의탁할 때 그를 하나님의 거룩한 낙원에 이르게 하시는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다가 한 가지 사실을 깨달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 행악자는 예수님께 자신의 영혼을 의탁했던 이 행악자, 예수님에게 처음부터 호감을 가졌을까요? 처음부터 십자가를 지고 짊어갈 때부터 예수님 편에 섰을까요? 그러지 않더라고요. 동일한 본문 마태복음 27장 44절에 보면 이 두 사람을 가리켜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여러분, 처음에 둘 다 주님을 욕했습니다. 처음에 둘 다 십자가에 오를 때 예수님을 처음에 둘 다 원망하고 조롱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시간, 십자가에 달린 시간이 오전 9시에서 오후 3시까지입니다. 6시간 동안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한 사람은 변화되지 않았는데 한 사람은 그렇게 마음을 돌이켜서 예수님께 자신의 영혼을 의탁했을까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여러분, 한 사람은 그가 십자가에 달렸을 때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하시는 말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말씀을 들었을까요? 오늘 본문 34절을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아멘.
여러분, 아래에서 사람들이 비난을 합니다. 조롱을 합니다. 심지어 병사들이 예수님의 옷을 나눠서 제비 뽑았다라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19장 23절에서 24절에 보면 군사들이 예수님의 옷을 나눠 가지는데 속옷은 통으로 짜져 있어서 찢지 못하고 제비 뽑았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속옷은 통으로 실로 짜져 있어서 이걸 찢지 못한 것입니다. 속옷은 한 번에 제비 뽑아서 누군가가 가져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생각을 해보십시오. 속옷까지 통째로 다 예수님의 옷을 다 제비 뽑아 가졌습니다. 그럼 예수님 십자가 위에서 지금 뭐를 걸치고 계실까요? 우리가 성화를 보면 예수님이 항상 이렇게 반 정도 이렇게 가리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예수님 아무것도 걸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오르실 때 병사들이 옷 다 뺏어서 심지어 속옷까지 다 가져갔습니다. 예수님 발가벗겨진 상태로 수치와 모욕을 당하시고 십자가 위에서 온몸을 다 내주셨습니다. 여러분, 성경 속에 이런 수치는 없습니다. 옷이 발가벗겨져서 모두 다 수치를 당한 적 없습니다. 심지어 노아마저도 노아의 방주 사건 이후에 그가 포도주에 취해서 잠들어 있을 때, 하체가 벌거벗겨져 있을 때 그의 두 아들들이 와서 그를 덮어줄 정도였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단 한 번도 그 십자가 위에서 옷이 겹쳐진 적이 없습니다. 창세기 3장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자신들이 벌거벗겨진 것을 보게 됩니다. 부끄러워하고 수치스러워하게 되죠. 근데 이 상태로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 그들을 추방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추방하실 때 그 벌거벗겨진 그 상태로 추방을 하시지 않죠. 창세기 3장 21절에 그 수치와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서 가죽옷을 입혀서 그들을 내보내십니다. 인류의 죄의 수치를 덮어주시기 위해서 최소한으로 하나님은 그들에게, 심지어 그들이 죄를 범했을지라도 가죽옷을 입혀서 그들의 수치를 최소한으로 가려주시고 쫓아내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 오늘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진 독생자 자신의 예수, 자신의 아들까지 죽이는데 자신의 죄인들을 위해서 가죽옷 하나라도 입히셨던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을 위해서는 하나도 입히지 않으십니다. 완전히 발가벗겨버리십니다. 마치 어린 양이 자신의 양털을 깎이고 나면 양털은 사람들에게 주고 자신은 완전히 발가벗겨지는 것과 같죠.
예수님 자신의 모든 것을 발가벗겨지면서까지 우리 죄를, 우리의 수치를, 우리의 부끄러움을, 우리의 모멸당함을 위해서 그는 그렇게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그렇게 수치를 당하시면서 십자가 위에서 그렇게 고통 가운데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아버지, 저들이 자신들이 하는 것을 모릅니다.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원망에도 불평에도 저주에도 될 시간에 예수라는 자는 옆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심지어 저들을 향해서 용서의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한편에 있던 강도는 그 기도를 듣고 마음이 움직인 것이죠. 저가 어떻게 저렇게 기도할 수 있는가? 죽음의 목전 앞에서 자신에게 수치를 준 자들을 위해서 심지어 하나님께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 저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요, 저가 진짜 용서를 구하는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이구나. 그것을 듣고 그의 영혼을 의탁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은 나의 모든 부끄러움과 수치를 가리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발가벗겨지고 우리를 위해서 심지어 용서를 구하시며 그의 생명을 여러분을 위해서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성도의 삶은 그 십자가 위에서 나를 위해 달리신 예수님의 그 용서와 사랑을 경험할 때, 그리고 내 영혼을 주께 맡겨드릴 때 진짜 성도의 삶이 시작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용서의 기도에 의해 오늘 이 자리에 서 있는 줄 믿습니다. 주께서 주신 그 생명의 은혜를 귀하게 여기며 내 영혼을 주께 의탁하며 주께 의지할 때 주께서 오늘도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낙원의 거룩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그 예수님의 사랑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가득가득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모든 수치와 비난과 조롱을 예수께서 감당하셨습니다. 내가 가리고 싶어도 가려지지 않던 그 모든 수치마저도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다 모두 그의 피로 쏟으셨습니다. 그리고 나의 인생이 이 땅에서 육체로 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낙원에 이르도록 하나님이 우리 삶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 귀한 은혜와 축복이 내 삶에 찾아온 것을 기억하며 오늘도 내가 주님의 십자가를 함께 짊어지고 그 영광의 길을 함께 따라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여러분을 그만큼 사랑하시고 자신을 내어주셨던 것처럼 그 귀한 사랑을 품고 여러분의 평생의 삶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 예수님과 십자가를 함께 짊어지는 복된 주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